김진태 의원, 강경화에게 맹폭격, 굴욕외교, 혼밥 중국 방문 질타. CNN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한국 정부가 위험한 상황 외면하려 머리를 타조처럼 쳐박고 있지 않느냐는 조롱이나 쳐듣게 만든 강경화. 전술핵, 전략핵의 차이도 몰랐다는 강경화, 임종석이 중동행 방문, 자세한 사항은 모른다고 답했던 강경화는 도대체 아는 것은 무엇일까요? 외교안보 라인에서 그냥 자리 하나 차지하고 그저 메신저 노릇이나 하고 있는 강경화가 잘하는 건 있긴 있지요.
어제 있었던 그 B-1B 비행에 있어서도 저희 군 F-35랑 같이 했습니다. F-35랑 같이 했습니다. F-35랑 같이 했습니다. F-35랑 같이 했습니다.
이런 강경화가 국회 법사위 현안 질의에서 김진태 의원에게 제대로 얻어터졌습니다. 영상 보실게요.
먼저 그러면 김진태 의원님 현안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강원도 춘천 출신의 김진태 의원입니다. 우리 장관님, 그 중국의 공안의 기자 폭행범 어떻게 구속됐나요?
지금 중국이 수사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잡았나요? 누군지?
제가 구체적으로 수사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최근의 상황을 아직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출입 기자들이 얻어맞고 왔는데 아직까지 지금 돌아온 지가 며칠이 지났는데도 그 파악도 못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1박 2일 일본을 다녀오는 길입니다.
자, 어디 인터뷰에 이번 순방이 몇 점이라 그랬죠? 스스로 평가하기?
네, 모든 게 우리가 원하는 100%로 네, 기자 인터뷰 제가 90점이라고 얘기를 한 것이죠.
몇 점이라고 했죠? 90점. 아니, 그냥 자기들이 이렇게 해놓고 자화자찬도 유분수지. 예? 제가 보기에는요, 꽈락입니다, 꽈락. 점수를 잴 수가 없어요. 정말 창피해서, 예? 고개를 들고 다닐 수가 없을 정도예요. 이거 보세요. 아니, 그 대통령을 따라가니, 그 여자를 따라가니, 그 옆방에서 그렇게 얻어 터지고 얼굴뼈가 다 내려앉고 했는데, 제가 만약에 정말 가서 그렇게 했다 그러면은 앞으로 일정 다 취소! 이거 공식적으로 사과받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말 한마디도 제대로 못하고, 어? 뭐 환대 감사해요?
이게 도대체 그 뭐 일정을 중단할 수가 없어요? 뭐 일정이란 게 뭐 있는데요? 혼자서 밥 먹는 거? 10끼 중에 2끼 빼놓고 8끼를 혼자서 먹었는데 뭐 그렇게 일정이 대단하다고 그러고 있었어요? 어디 무슨 중국 서민식당에 가서 뭐 밥을 먹고는 그게 뭐 중국 서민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한 거다? 중국에서 대선 출마할 겁니까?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저요, 우리 중국 요새 하는 거 마음에 들지 않지만 만약에 미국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저 성명서 낼 겁니다. 그랬다면은 반미 성명서 저도 낼 거예요. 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무슨 뭐 우린 대한민국은 작은 나라, 중국은 큰 봉우리? 그게 뭐 우리 장관도 어디 인터뷰를 하면서 그럼 우리나라가 대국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도대체 나라의 국력을 무슨 땅덩어리만 가지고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그러면 영국 수상이 소련 푸틴 만나면, 러시아 푸틴 만나면 아 우리 땅덩어리도 작고 인구도 작고 하니까 러시아 큰 대국이 잘 좀 챙겨주십시오 하고 머리 조아린단 말입니까? 이 정말 어떻게 해서 이 새 정부 이 아주 정말 뿌리 깊은 이 4대 정신, 굴종외교, 이거 정말 당장, 당장 이런 거 집어치기 바랍니다. 답변도 필요 없어요.
혹시 뭐 답변하실 사항 있으면 짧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부로서는 면밀한 준비를 했고 중국 외교부와의 교섭을 통해서 균형된 일정을 잡았고 또 성과도 많은 국빈 방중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서민에 다가가신 그런 일정을 잡은 거는 아시다시피 사드 문제로 인해서 중국 국민의 감정도 사실 많이 좋아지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민에게 다가가는 일정이 필요하다 하는 판단하에서 추진하신 것입니다.
예.
우리 장관님, 예, 질의하겠습니다.
네.
그 아까 몇 번이나 홀대론이 이 본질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은 홀대 받기는 받았다는 거를 좀 인정하는 거네요. 그런 얘기잖아요. 그 뉘앙스가. 그죠?
정상 방문을 준비하다 보면은 양측의 그 외교 관례가 다른, 의전 관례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긴밀히 조율해서 만들어내는 게 정상 방문인데요.
그래서 이게 뭐 그렇게 다르다 보니까, 예, 다르다 보니까 그럼 앞으로도 다른 나라 방문에도 그렇게 80%를 또 혼밥을 할 겁니까?
우리가 네.
그래도 괜찮은 겁니까?
예?
외교 정상 방문 일정은 하나하나가 그 의미를 고려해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거 보세요.
대통령께서
그러지 마세요. 예? 우리는 무슨 바보로 합니까? 이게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니고 여기저기서 지금 쏟아져 나오니까 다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된 문제가 근본적으로 지금 새 정부 출범하고 나서 지금 7개월밖에 안 되는데 가서 시 주석을 지금 세 번째 만나고 있는 거예요. 어? 이 정상 간 외교 간에 아주 이례적으로 그냥 뭐가 그렇게 조급한지 가서 그냥 만나달라고 사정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여기저기서 지금 빚어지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저는 그렇게 보는 거고요. 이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아주 지금 막연한 지금 환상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 정말 우려스럽습니다. 가서 그래 정상 간 외교 뭐 좋은 얘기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양국 공동 성명도 하나 발표하지 못하면서 정상 간에 아주 심도 있는 이야기를 많이 나눴으니까 뭐 90점이다, 120점이다. 그 평가는 스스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중국이란 나라 좀 제대로 보고 좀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이번에 이렇게 되면은 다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 나라는. 어? 마중 나간 사람도 달라지고 뭐 한번 취소를 했을 때 어떻게 되나 이것도 한번 보고 급기야는 뭐 그냥 가서 출입 기자들을 두들겨 팼을 때 어떻게 하느냐. 뭐 가만히 있잖아. 뭐 순둥이들처럼. 아, 이거 완전히 이제 만만하게 보인 거예요. 얼마나 냉혹한 이 국제관계고 중국이란 나라의 이 본질을 확실하게 알면 이렇게 당하고 와서도 90점, 120점 소리가 어떻게 나오냐 말입니다. 정말 저는 정말 부끄럽고요. 뭐 대한민국이 대국이 아니다? 누구 맘대로 대국이 아니에요. 어? 이런 식으로 대국이 아닌 것처럼 만들고 있잖아요. 정신을 똑바로 차려서 하기 바랍니다.
중국의 대북 원유 중단 요구 안 한 이유가 외교 논의엔 타이밍 중요하기 때문이라는 궤변 늘어놓은 강경화 장관 후보 청문회 때 약속했던 당신 딸 국적회복도 지금 느그적거리는 게 타이밍을 보는 거냐? 태극기 화이팅 닉네임의 구독자님 구독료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라의 TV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